이백칠십팔 번입니다. 자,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하여 자, 얘의 도함수를 구하는 과정이다. 빈칸에 채워 넣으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 다는 바로 할 수도 있어요. 이게 그 미분법을 쓰면은 뭐예요? 합성함수의 미분법이죠. 에프엑스를 x라 보고 이 이 차 함수 안에 x제곱이라는 이 차 함수 안에 y equal 에프엑스라는 그래프가 합성이 된 거야. 이게 합성함수의 미분법이잖아. 그러면은 다의 자, 도함수는 자, 요거를 x라고 에프엑스를 x라고 보시고요. 미분을 해주면은 떨어지면 되죠. 이 에프엑스가 되고 차수 일 줄어야 되는데 일, 일 제곱이니까 쓸 필요 없죠. 그런 다음에 알맹이 미분했는 놈을 더 곱해주면 되니까 에프프라임 엑스가 다의 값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미리 결론도 알 수 있다는 얘기죠. 오케이. 자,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 에프엑스의 제곱을 지엑스라고 지금 놨네. 에프엑스의 제곱을 지엑스라 놨고, 그러면은 자, 요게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해서 자, 가운데 갖고 양사이드 가니까 G'x죠. G'x가 자, 요게 G'x니까 얘 미분했는 거예요, 지금. 오케이. 그럼 gx 플러스 h, 그럼 x자리에 x 플러스 h 집어넣었으니까 이것도 x 플러스 h 집어넣어주면은 fx 플러스 h 제곱 이렇게 됐네요. 그죠? 마이너스 gx는요, 얘와 같으니까 그대로 따라 썼고요. 오케이. 좋아요. 그럼 얘는 합차 공식이 보이는데, 아, 합차 공식에서 미분 계수의 정의가 나오네, 지금. 자, 보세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h분의 합차 공식에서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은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죠. 자, 여러분들, 자, 얘가 앞에 거로 보시고 얘를 뒤에 거로 보시면 돼요. 자, 거기에다가 곱하기, 그 다음에 앞에 거, 잠깐만요. 앞에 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 뒤에 거니까요. 에프엑스 이렇게 되겠죠, 이게. 맞죠? 이거를 지금 분리해 놨어요. 그러니까 곱을 자, 여기다 적은 거죠. 그러면 과에는 fx 플러스 h 플러스 에프엑스가 들어가 주면 되겠네. 그죠? 그리고 limit는 또 분리. 자, 얘를 지금 곱하기인데 여기 하나 썼고요. 그 다음에 limit는 곱에 대해서 분리되니까 요렇게 한번 적었네요, 지금 여기다가. 그럼 나에 이게 들어가 주면 되겠다. 그죠? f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 자, 이게 뭡니까? 미분계수의 정의죠. 왜? 가운데 갖고 양 사이드 같잖아. 그러니까 얘가 f prime x가 된 거고. 자, 요거는 부정형 아닙니다. x자리에 영 집어넣어 주니까요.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엑스니까 이에프엑스가 되는 거예요. 그 곱하기니까 자, 결과물이 요렇게 나오는 거죠. 이해되시죠? 어, 빈칸에 요렇게 채워 넣으시면은 얘가 답이에요. 그죠? 예, 나머지 또 정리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가, 나, 다 요렇게 들어가시면 답이 되, 되겠네요.
이백칠십구 번입니다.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하여 자, 얘의 도함수를 구하는 겁니다. 자, 이게 곱의 미분 아닙니까 지금? 이것도 x에 대한 식, 이것도 x에 대한 식 두 개를 곱했는 곱의 미분이에요. 그렇다면은 얘가 결과물은 우리가 미분법을 이용하면 바로 쓸 수가 있죠. 음, 앞에 거 미분해 주니까 얼마 돼요? 이엑스 뒤에 거 따라 쓰라 했죠. 거다가 플러스 연결부호는 무조건 플러스 곱의 미분은 앞에 거 그대로 쓰고요. 뒤에 거 미분이니까 f prime x 요렇게 될 거예요. 다에는 무조건 얘가 들어가는 건 맞습니다. 그죠? 음. 어, 나머지도 자, 한 번씩 볼게요. 예, 그냥 이렇게 다에 바로 알 수 있다라는 걸 설명드린 겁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얘를 지엑스라고 뒀어요. 자, 얘를 미분할 건데 지엑스라고 뒀어. 그러면은 g prime x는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가운데 갖고 양 사이드 같으면 양 사이드 prime 붙여서 나오면 g prime x. 그럼 얘도 미분했는 거니까 얘 미분했는 게 얘다라고 보시면 되겠네. 그러면 gx 플러스 h는 자, x자리에 x 플러스 h, x 플러스 h, x 플러스 h 집어넣어 주니까 gx 플러스 h는 여기다 x 플러스 h 집어넣은 얘와 같아요. 그죠? 이해되세요? 자, 지엑스는 얘와 같으니까 gx 자리에 얘를 집어넣은 거죠. 이렇게요. 됐죠? 자, 여기서 이제 헷갈리거든. 여기서. 그러면은 자, 요렇게 분배 한번 가보세요. 요렇게 분배 가서 맞춥시다. 그럼 fx x 플러스 h의 제곱이 되고요. 자, 요렇게 분배 가서 마이너스 x제곱 fx 요렇게 나오겠죠? 분배 가주면은. 그러면은 보세요, 여러분들. 자, 요 마이너스 x제곱 에프엑스가 여기 온 거예요. 동의하시죠? 그리고 얘가 지금 있어야 돼. 얘가 있어야 되는데, 자, 얘가 분배 가서 얘가 나오려면은 가에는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네. 에프엑스 플러스 h. 그러면 요렇게 분배 가서 얘가 나온 거 맞아요. 그럼 원식의 변화가 없죠? 자, 요렇게 나와서 얘가 되는 거 맞아. 그런데 누가 더 들어갔어? 얘가 들어갔지. 얘가 한 번 더 들어갔잖아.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한 번 더 적어줘야 되겠네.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요 중괄호 안에 자, 얘가 들어가주면은 요래 분배 가서 누구 나와요? 자, 여기다 적어볼게요. x, f, x 플러스 h의 제곱 요래 분배 가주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h가 되고요. 자, 요래 분배 가주니까 마이너스 에프엑스 x 플러스 h의 제곱이 되고요. 자, 뒤에 또 따라 쓰면요. 플러스 에프엑스 x 플러스 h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x제곱 에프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얘가 사라져 버리죠. 그럼 보세요. 얘가 얘와 같은 거 맞죠? 그리고 얘가 얘와 같은 거 맞잖아요. 가에는 요게 들어가 주면 되는 거죠. 지금 가에 한번 적어볼까? 가에는 누가 들어가 주면 돼? 에프엑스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런 식으로 해요. 가에 들어갈 찾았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뭔 짓을 했냐면은 지금 분리하고 있다. 자, 합을 기준으로 해서 요래 한 분리했어요. 그리고 자, 요게 여기 온 거죠. 얘가 지금 여기 온 거예요. 얘가 일로 온 거죠, 지금. 그죠? limit는 또 곱에 대해서 분리 가능하니까 곱하기. 자, 얘가 여기 온 거죠, 지금. 왜 이래 썼을까요? 미분계수의 정의 이용하려고 그러죠. 가운데 갖고 양 사이드 같으니까. 그죠? 자, 합을 기준해서 또 요렇게 한 분리합니다. 요래 분리해주면요. 요래 분리해주면은 분리한데 에프엑스는 요쪽으로 왔어요, 지금. 에프엑스는 여기 왔어요. 그리고 요거만 지금 따로 요쪽으로 얘 값이거든. 아이고, 참. 이해되세요? 자, 요거가 얘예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요로 왔어요. 뭐 이, 이 방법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laughs> 그럼 요, 요거 한번 정리해 볼게. 자, limit 요 위로 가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요거죠. 요걸 지금 간단하게 했는 게 지금 요건 것 같아요. 지금 h분의 x 플러스 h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 아이고, 됐다. 자, 이건 미분계수 정의 아닙니다. H분의 요거 전개해 보세요. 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에이치 플러스 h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거 날라가죠? 그러면은 h 약분하세요. 그러면은 limit h가 영으로 할 때 h 하나 약분해주면 얘는 이엑스가 되고요. H 하나 약분하고 플러스 h 되죠. 자, 얘는 영 대입해주니까 이엑스가 됩니다. 그죠? 어, 일단은 이엑스 플러스 h네. 그럼 여기가 이엑스 들어가주면 되겠네. 그치? 음. 됐죠? 그러면 에프엑스가 여기 온 거예요, 지금. 에프엑스가 여기 왔고요. 자, 요게 영 대입해 주니까 이엑스가 여기 왔죠. 그게 곱하기죠. 오케이. 자, 얘가 지금 얘인 것 같은데, 네, 갈로는 다 찾았어요, 여러분들. 갈로는 다 찾았는데, 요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다 영 집어넣어 주니까, 예, 이건 부정형 아니죠. 영 집어넣으니까 x제곱 여기 왔고요. 자, 요게 미분계수의 정의예요. 가운데 갖고 양 사이드 같으니까 양 사이드께 prime 붙여서 f prime x. 자, 그래서 요렇게 나온 겁니다. 자, 요게 다의 값이고요. 나는 이엑스가 들어가주면 되고, 가에는 요게 들어가주면 되겠네요. 에프엑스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 <laughs> 자, 됐습니다. 자, f prime 이의 값을 구하래요. 미분할게요. 자, 우리 미분법 잘하죠? f prime x 떨어지면 되죠. 곱해서 마이너스 x 차수 하나 줄면 되니까 제곱 플러스 얘 떨어지니까요.
자, 이하고 이분의 일 곱해주니까 일 되죠. x가 되고요. 일 차식 미분하면 계수만 남다 그랬고요. 상수 미분해주면 영 돼요. 자, 여기다 이제 이를 집어넣어주면 되죠. 에프 이는 이 집어넣어서 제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사. 여기다 이 집어넣어주니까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 삼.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일. 정답 일 번 체크하시면은 이백팔십 번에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요거를 미분할게요. 자, 에프엑스는 미분해주니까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일 차식 미분하면 계수만 남죠? 상수 미분해주면은 영 되고요. 자, 여기다 일 집어넣을게요. 에프 일. 자, 에프 일은요. 일 집어넣어주니까 계산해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a가 돼요. 근데 에프 일의 값이 얼마래요? 이래요. 자, 요게 이라 그랬죠. 자, 요 식에서 우리 a 갖고 해주면 되잖아. 그럼 a는 이항 시켜주니까 오 나옵니까? 자, a가 오니까요. 정답 오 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요. 자, 이백팔십이 번 문제입니다. 에프 일 갖고 하라 그랬죠. 그러면은 미분할게요. 에프엑스는 자, 얘 미분해주니까 일 차식 미분하면 계수만 남죠. 자, 얘 미분해주면 앞으로 떨어져서 얼마가 됩니까? x가 됩니까? 예, 맞아요. 그 다음에 얘 떨어져서 약분해주고 x제곱이 됩니다. 아, 이거네. x제곱, 엑스네제곱. 자, 이리 가서 마지막에 얘가 떨어져서 곱해주니까 약분이 되고 x의 구십구 제곱이 되겠네요. 그죠? 자, 여기다 이제 일 집어넣어주면 되죠. 에프 일은 x를 일 집어넣어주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제곱에도 일이죠. 일 세제곱에도 일이죠. 일 네제곱에도 일이죠. 다다다다당 플러스 일, 구십구 제곱에도 일이죠. 그럼 일이 총 몇 번 나타났어요? 구십구 번. 이러면 안 된다. 일부터 구십구까지 갔으니까 여기가 구십구가 되고 한 개 더 있으니까 총 일이 백 번 나온 거예요. 일을 다 백 번 더해주니까 얼마예요? 백이 되겠죠. 정답은 백으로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백팔십삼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페이지. 자, 에프원이 일이라 그랬어요. x를 일 집어넣어주면은 에프원은 a 플러스 b 플러스 삼이 됩니다. 근데 에프원의 값이 일이라 그랬어요. 이항을 시켜주면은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라는 에이비의 관계식 하나를 찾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거는 에프 일이니까 얘를 미분합시다. 자, 에프엑스, 자, 미분해주면은 삼 에이 엑스의 제곱이 되는 거 맞죠? 삼 에이 엑스의 제곱. 예, 맞아요. 자, 일 차식 미분하면 계수만 남죠. b라고 처리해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일 집어넣어주면 되잖아. 그럼 에프 일은요, x를 일 집어넣어주니까 삼 에이 플러스 b가 되고요. 에프 일의 값이 사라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이비에 대한 식 하나 더 나오죠. 자, 요거 연립 풀어주면은, 연립 풀어주면은 에이비의 값 다 구할 수 있겠네. 자, 두 개를 빼버릴게요. 빼주면은 이 에이, 빼주면 안녕. 얘에서 A 빼주니까요, 육 되겠죠. 그래서 A 값 삼 나옵니다. 삼을 자, 여기다 엮까? 그럼 B는 마이너스 오가 들어가야 되겠네. 그래야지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이가 될 거니까요. B의 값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자, 얘를 변변끼리 곱해주면은 좌변은 에이비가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백팔십삼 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십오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